정말 인생이 뭔가에 대해서 깨우치고 알려면 그거는 무리예요. 개념과 이념과 사상이 맨날 틀릴 수밖에 없어요. 새로운 모습을 보면요. 그렇다고 뭐 부처님이나 하나님이나 신이 다는 아닌 것 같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각자가 신비한 존재라는 거죠. 우리 각자가 모두 신비한 존재입니다. 오늘 241일째입니다. 241일째. 아침에 비가 왔어요. 비가 와가지고 약간 뜨거웠던, 달구어져 있던 태양의 열기에 의해서 비의 습기가 아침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처서 매직 6일째 되는 날, 구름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약간 노출을 타협을 해 돼서 요쯤에서.